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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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으르렁 나 으르렁 으르렁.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Yeah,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깜깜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아무도 널 못 보게 품에 감추고 싶어. 너의 시선에
넌 그냥 그대로 있어. 내 말을 받아보면서 절대 널 보내지 않아. Baby.
또 다른 늑대들이 보더라. 너무나 완벽한 내 여자라. 품속엔 부드럽게 너를 안고 너만을 위해서 나는 난폭해지고 결국엔 강한 자가 없게 되는 me. 자리가 없으니까 그냥 돌아가. 가는 제로야. 그러니까 그만 봐. 그녀를 너무나면 날 먼저
우리 얼굴 하나 둘씩 지워버리자.
너하고 나만 여기 남아 멈춰진 듯이. 그림자 내 안에 깨어나 두 눈에 불꽃이 튄다. 운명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나워진다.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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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으르렁 으르렁 나 으르렁 으르렁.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난 입에 늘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Yeah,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깜깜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귓가에 가까워진 숨소리 날 미치게 만드는 너인걸. 널 못 보게 맞추고 싶어.
지금 이 공간 너의 주위를 baby. 넌 그냥 그대로 있어. 내 말을 바라보면서 절대 널 보내지 않아. Baby. 흐린 공간 속에서 선명하게 빛나는 시선들 내 안에 울리는 경고 울림 소리. 내 안에 깨어나 두 눈에 불꽃이 튄다. 운명 곁에서 모두 다 물러나 이젠 조금씩 사라진다.
오씨. 너의 주위를 베이비. 숨이 자꾸 멎는다. 이건 날 향해 걸어온다. 너를 보며 웃는다. 이건 날 향해 걸리는지 앞이 다 깜깜해. 이건 너 쳐다볼 때 날 미치게 만드는 거인걸. 근데 너는 못 보게 선명해주고 싶어. 너 시선 등에 아래 올리는 소용돌이 찾아. 아씨, 죄송합니다. 아, 씨발이 아니라 씨벌. 이러면 씨벌 벌처럼 날려다니는 거죠. 욕 아닙니다. 욕 아니에요. 욕 아니야. 욕 절대로 아니야. 씨벌. 내가 발음 좀 씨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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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봐봐, 내 진짜 이렇게 볼게. 씨발. 내가 내 씨벌 씨발이라고 이렇게 볼게. 씨발. 봐봐, 씨발이라고 바뀌면 씨발 씨발이라고 바뀌더라. 아, 좀 이따 좀 볼게. 아, 진짜 개빡쳐. 아씨. 숨이 자꾸 멎는다. 이건 날 향해 걸어왔어. 한대 맞췄다. 오케이. 야, 뭐야? 야, 뭐야? 야, 이거 뭐야? 이건 날 향해 걸어온다. 너를 보며 벗는다. 앞이 다 깜깜해. 날 미치게 만드는 거인걸. 어우야. 함께. 빛나는 닌겐. 그 상태로 안녕하세요. <laughs> 뭐냐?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어머, 직상아 파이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방금 전에 제가 박쥐 드래프트 하면서 3승 3패 졌거든요? 박쥐 드래프트 하면서 생각난 건데, 제가 상대방이 전설이 너무, 아니, 전설 많이 너무 줘요. 많이 줘요. 미치게 만드는 거, 이걸.
선명하게 빛나는 뭐 글 좀 올리세요. 저 어제 사람들이 안 와가지고 더럽게 심심했어요. 아, 예. 맞습니다. 던딴 저리 쳐 내가 진다. 이거 B급 확정 갈 거예요. 제가 이거 B급 확정 갈 거기 때문에 악마, 예. 다음 이내 뭐였지? MA 알아. 알겠다. MA 악마 좀 찍고 MA. 오! 무기 좀 팔아야겠어. 무기 좀 팔게요, 일단. 골드가 부족하니, 어떡해? 씨발. 골드. 색깔 있는 것만 다 모으고 있어요. 숨이 자꾸 멎는다. 이걸 날 향해 걸어온다. 너를 보면 멎는다. 이걸 날 향해 걸리는지. 아, 그러고 보니 레드 이것도 이거 B급 확정 시켜야겠다. 앞이 다 깜깜해. 친추 걸게요, 이제. 미치게 만든 제 친추 완료! 걸었어요. 친추 걸었습니다. 미치게 만든 친추 걸었습니다. 선명하게 빛나는 아 이름은 친추 걸었습니다. 제 트와이스 팬이어가지고. <coughs> 클랜 들어오실 분! 네, 클랜 들어오실 분이 없네. 뭐지? 아, 그렇다고 꼭 저희 클랜 안 들어오셔도 돼요. 아. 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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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몰라서지 않으면 저도 몰라 몰라. E S. 네, 고부에서 이거 뜬 거예요. 이거 떴어요. 그리고 이거는 조합했고요. 한번 M60 써볼까? M60? M294, M294. <laughs> 예, 그러세요.
하나 둘씩 지워버리잖아. 나 콧말 여기 남아 채워지는지. 저도 일단은 저도 노래 좀 틀고 올게요. 그러면 저 일단 노래 틀죠. 일단 저도 일단 노래를 틀게요. 님은 쓰다 접속하시고 저는 노래를 틀게요. 다시. 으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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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Yeah. Okay. 나 혹시 몰라 경고하는데 잘 들어. 지금 위험해. So dangerous. 자꾸 나를 자극하지 마. 나도 날 몰라. 숨이 자꾸 멎는다. 네가 날 향해 걸어온다. 나를 보며 웃는다. 너도 내게 끌리는지 눈앞이 다 캄캄해. 네가 뚫어져라 쳐다볼 때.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아니야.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위해서 내일을.
네. 이거 들어야지. 자, 제가 부를 건데 소리 들리시나요? 아, 부를게요. 네, 부르게 해주세요. 제가 노래 불러도 되나요?
내 감정 따위 뭐가 중요해? 싫증 날 때까지 갖고 놀면 돼. 널 위해서라면 날 부러뜨려도 좋아. Because I'm a toy, toy.
쓸모 없어지면 버려 몰래. 문득 어렴풋이라도 기억돼. 수만 있다면 나 Everything I do it for you. I'm a toy, toy.
담아왔던 속 얘기를 나눌 때면 날 어루만지고 나서야 미소를 지었던 너야. 얼마 안 돼 구석에 놓이겠지만 이 운명은 네 소유인걸.
Girl, use me while you can, I'm all yours.
난 너에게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나로 인해 채워지는 널 본다면 꺼내줄 수 있어. 가져가 주겠니? 사랑이 장난이면 가차없이 날 이용해. Now you know all you need is me. I'm your toy. I'm your toy. I'm your toy. 사랑이 장난이면 가차없이 날 이용해.
도대체 난 무엇일까 너한테? 이런 질문도 욕심일까 나한테? 있는 거 없는 거 다 쏟아부었지만 소박한 기대조차 사치라 느껴진다. 어차피 네 세상에서 한 발짝도 못돼. 아름답던 사이로 남아 추억 속에 진열되면 돼. 네 맘 한적해지면 날 발견할 수 있어. 사랑은 바보처럼 하는 게 현명할지도.
아무 말도 해줄 수 없는 나 침묵하는 내 입술은 벌써 몇 장의 편지를 써냈어. 나 하나쯤의 가벼운 아픔이지만 너가 슬퍼하길 원해.
Girl, use me while you can, I'm all yours.
난 너에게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나로 인해 채워지는 널 본다면 꺼내줄 수 있어. 가져가 주겠니? 사랑이 장난이면 가차없이 날 이용해. Now you know all you need is me. I'm your toy.
우린 평등할 수 없겠지. 넌 내게 단 하나고 난 그중 하나일 테니 주제넘지 않게끔만 헌신하면서 시작도 안 해본 이야기를 마무리져. 당장 타올라도 바람 앞에 촛불 널 밝힌 만큼 흐르는 눈물. 이 달리기 갑자기 멈추면 난 분명히 넘어져. 한 번만이라도 함께 걸어줘.
너에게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나로 인해 채워지는 널.
꺼내줄 수 있어. 가져가 주겠니? 사랑이 장난이면 가차없이 날 이용해.
Now you know, all you need is me. I'm your toy. I'm your toy. I'm your toy. 사랑이 장난이면 가차없이 날 이용해.
아, 노래 어때요? 노래 들렸어요, 근데? 근데 노래 들렸어요? 저 잘 모르겠네. 노래 들렸나요, 근데? 제 노래 부르는 소리 들렸어요? 안 들렸어요? 제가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마이크를 제가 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원래 마이크를 기존에 있었거든요. 원래 제가 마이크가 있었거든요.
내 감정.
제가 원래 마이크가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버렸어요. 이게 망가졌어요. 부러졌어요. 그래서 마이크를 더 이상 마이크를 살 수 있으면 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그럼 6학년입니다. 좀 있으면 변성기가 돌아오죠. 난 변성기가 돌아오지. 난 좀 있으면 변성기가 돌아오지. 솔저 76 목표를 포착했다. 제가 솔저 성우예요. 학교에서 솔저 성우라고 많이 불러요. 해볼까요? <coughs> 제가 솔저 그거거든요. 저는 솔저 그거 성우예요. 그래서 제가 솔저 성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coughs> 솔저 767 목표를 포착했다. 이게 아닌데? <coughs> 솔저 767 목표를 포착했다. <coughs> 게임 말고 폰으로 합시다. 잠깐만요. 저 카메라 켜도 되죠? 아, 그래요? 마이크를 기존에 샀는데 마이크가 불어서 사용이 못했습니다. 일단은 제가 몇 등이죠? 봅시다.
잠깐만요. 이게 아니야. 아니, 너 환생. 환생 오늘도. 아니, 너 환생. 초딩워치. <laughs> 난 너에게 정말 지나본다면 꺼내줄 수 있어. 야, 그래도 꼴등은 아니다. 다행인데? 카메라 켤까? 제 키가 작아요, 좀. 제가 키가 작기 때문에 제가 키가 작아요. 제 키가 작아요. 제 키가 작아요. 키가 작잖아. 저 염색했어요. 어때요? 저 염색했어요. 염색했거든요? 어때요? 저 염색했는데 어때요? 지금 그 머리카락 보여요? 머리카락? 염색 어때요? 네. 안녕히 가세요. 빠이요. 한 명이 됐네. 너에게 채워 라이브인데, 아, 태양이 왜 안 오지? 싸가지 바가지나. 아, 자, 그러면 좀 이따가 만나요. 제가 오늘 서울 가야 돼요. 서울이래. 서울이래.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저 숙제해야 돼요. 숙제하고 다시 만나요, 그러면. 숙제가 겁나 많거든요. 아무튼 숙제하고 다시 만나요. 뿅!